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오늘은 요거를 소개시키려고 합니다. 휘토니아, 휘토니아라고 합니다. 이렇게 색감이 특이하죠. 이게 빨강이라도 두 종류가 또 달라요. 얘는 잎이 길쭉길쭉합니다. 길쭉길쭉하고 얘는 단풍이처럼 약간 동글동글하면서 색감이 있어요. 무늬가 있고. 휘토니아 얘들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푸른색으로 이렇게 무늬가 있어요. 얘들이 남아메리카에서 왔다고 합니다. 거기서 많이 났다고 하는데 지금 우리나라에도 많죠. 얘가 휘토니아라고 하는데 얘들이 실내에서 습도조절이 된답니다. 습도조절. 이게 물을 좋아하니까 습도 조절을 해주고 또 어, 네, 냄새 제거도 됩니다. 냄새 제거도 잘 해주고 향은 모르겠어요. 잎이니까. 근데 얘들이 이렇게 뿌리를 털고 수경재배도 됩니다. 단풍 든 것 같죠? 근데 원래가 잎이 새싹이 나도 요런 색이에요. 나도 요런 색이고 밖에는 푸른색이거든요. 밖에는 요렇게 푸른색인데, 음, 얘도 얘는 얘는 그대로 푸른색이고 빨강만, 빨강은 빨강만 뒤에가 푸른색이네요. 색감이 얘랑 얘랑 조금 다른데 두 개 다 예뻐요. 휘토니아라고 냄새 제거도 해주고 습도 조절도 되고 얘들이 물을 좋아해서 음, 큰 나무 밑에 요 밑에 장식으로 이렇게 밑에 요렇게 요렇게 심어 놓으면 큰 나무가 이렇게 길게 있으면 여기 앞에 심어 놓으면 예뻐요, 얘들이. 근데 그렇게 안 해도 색감이 예뻐서 어, 물 주기도 좋고 음, 키우기 쉬워요, 얘들은. 음, 햇살을 그닥 햇살을 있는 데를 그 좋아하지는 않아요. 햇살이 있으면 바닥바닥해지고 잎이 마릅니다. 너무 햇빛이 있으면. 살짝 그늘에 있으면 됩니다. 나무 밑에 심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아니면 따로 저는 이렇게 요런 데 끼워 놓습니다. 요런 데. 이렇게 끼워 놓으면 안 심어도 되고 이렇게 그냥 화분에 이렇게 해서 거실에나 베란다에 놔두면 물만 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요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두면 요런 깡통 같은 게, 어, 슈퍼나 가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요래 놓으면 굳이 안 심어도 되고 그대로 물 밑에 조금 물이 있어도 됩니다. 이렇게 얘들은 물을 좋아해서 그러니까 키우기도 쉽고 색감도 예쁘고 요런 거 삼천 원씩 밖에 안 합니다. 싸고 예쁘죠. 휘토니아 남아메리카에서 왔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도 지금 많으니까 꽃집에 가면 다 있을 겁니다. 제가 꽃가게를 해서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이제 제가 키워보니까 이제 이렇게 설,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제가 경험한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뻐요. 한번 키워보세요. 또 놀러오세요. 새로운 거 올리겠습니다. 초록이었습니다.